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법률에 관한 초핵심 요약 정리죠. 마지막입니다. 그죠? 이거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에 관한 문제를 풀게 되면 다 끝나게 되죠. 자, 그동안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반복하시고 정리하셔서 꼭 내 것으로 만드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함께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 문제를 보죠. 올해는 한 문제가 출제될 것 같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두 문제, 나머지 법들에서는 한 문제씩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일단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은 뭐냐면 명의신탁을 금지하고 있죠. 명의신탁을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다. 따라서 명의신탁 약정을 하게 되면 그 약정은 무효입니다. 또 명의신탁 약정에 기한 물권 변동 등기는 원칙적으로 무효예요. 이게 부동산 실명법의 주된 내용입니다. 다만 주의하실 것은 이 물권 변동 등기가 유효한 경우가 있습니다. 계약 명의신탁이고 매도인이 선이라면 물권 변동 등기가 유효할 수 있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예외적으로 허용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 예외적으로 허용이 되냐면 부부간에 또는 종중재산, 종교단체 재산의 경우는 세금 포탈 등의 불법한 목적이 없다면 그 등기는 무효가 아니라 뭐죠? 유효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예외적으로 허용이 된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명의신탁, 남의 이름으로 부동산을 등기해 두는 것은 원칙적으로 금지가 된다. 부동산에 관한 물권에 관한 명의신탁은 금지가 됩니다. 따라서 명의신탁 약정 무효고요. 물권 변동 등기도 무효지만 그 명의신탁이 계약 명의신탁이고 매도인이 선이라면 그 등기는 유효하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부간, 종중재산, 종교단체 재산의 경우에는 세금 포탈 등의 불법한 목적이 없다면 예외적으로 허용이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자, 이게 법의 전부고요. 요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명의신탁 종류에 따라서 효과 및 내용을 사례를 가지고 정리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양자간 명의신탁, 두 명이 한다 그래서 이자간 명의신탁이라고도 하고요. 사실관계 이렇죠.
자, 갑이 을과 만나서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요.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해줬어요. 자, 두 명이 하는 거니까 명의신탁, 양자간 명의신탁이고, 갑을 우리가 명의신탁자라고 하고 을을 명의수탁자라고 하죠. 물론 효과는 약정 무효입니다. 또 물권 변동 등기도 무효죠. 따라서 약정도 무효도 등기도 무효니까 을 앞에 등기가 되어 있지만 이 물건의 소유권 여전히 명의신탁자인 누구에게요? 갑에게 있는 거죠. 따라서 갑은 을에게 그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느냐. 자, 명의신탁 약정에 의한 이전 등기는 불법 원인급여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명의신탁하는 경우에는 세금을 안 내려고 하는 경우나 또는 비자금, 범죄자금을 은닉하려고 하잖아요. 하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은 다 반사회적이지 않죠. 따라서 그 등기 자체, 소유권 자체는 불법 원인급여가 아니기 때문에 갑 스스로 무효라고 주장하면서 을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를 청구할 수가 있고요. 다만 을이 자기 앞에 등기된 것을 기하로 병과 만나서 매매 계약을 하고 이전 등기를 해줬다면 요 제3자 병은 선악 불문하고 소유권을 갖습니다. 다만 병이 아는 곳을 넘어서 적극 가담하게 되면 을과 병 간의 매매 계약은 반사회적 법률에서 무효가 되기 때문에 병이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한다는 것이 판례 입장이라는 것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명의신탁으로서 중간 생략형 명의신탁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세 명이 한다 그래서 3자간 명의신탁이라고도 해요. 자, 사실관계 이렇습니다. 갑이 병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매매 계약을 했어요. 그럼 병이 누구죠? 매도인인 거죠. 그리고 나서 갑이 을과 이름 좀 빌리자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요. 매도인인 병에서 명의수탁자인 을 앞으로 직접 이전 등기가 이루어진다면 갑을 거치지 않고 직접 등기됐다 그래서 중간 생략형 명의신탁, 또 아니면 세 명이 한다 그래서 3자간 명의신탁이라고 하는 거죠. 효과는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 물론 무효고요. 병 앞에 병에서 을로 이루어진 등기도 무효입니다. 따라서 을의 등기가 무효니까 매도인인 병에게 소유권이 있는 거죠. 따라서 병은 자신이 소유권자란 이유로 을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 등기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일단 여기 두시고, 자, 그 다음에 갑이 을에게 직접 이전 등기해달라고, 자기 앞으로 이전 등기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느냐? 없다. 왜냐하면 갑과 을 간의 명시된 약정은 무효니까 갑이 을에게 나한테 이전 등기해달라고 청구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갑이 이 부동산에 대해서 소유권을 취득할 방법은 없느냐? 있습니다. 왜냐하면 갑과 병 간의 매매계약은 유효해요. 따라서 갑은 병에게 이전 등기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채권이 있는 상태이니까 갑은 병을 대위해서 병의 소유권을 대위행사해서 을의 등기를 말소시킨 후 자기 앞으로 이전 등기를 받으면 뭘 가질 수 있는 거죠? 갑이 소유권을 취득할 수도 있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병에게 법적인 소유권이 있으니까 갑이 직접 을에게 이전 등기해달라고 청구할 수는 없고, 갑과 병 간의 매매계약은 유효하니까 갑은 병에게 이전 등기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뭐가 있어요? 채권이 있는 거죠. 따라서 그 채권을 근거로 해서 병의 소유권을 대위행사해서 을의 등기를 말소시킨 후 이전 등기 받으면 갑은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그 다음 을이 자기 앞에 등기된 것을 기하로 정과 만나가지고 매매계약을 하고 등기를 했다면 이 정은 선악불문하고 소유권을 갖습니다. 다만 정이 아닌 곳을 넘어서 적극 가담하게 되면 을과 정 간의 매매계약이 반사회적 법률행위로서 무효가 되기 때문에 정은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한다는 것까지 정리하시면 중간생략형 명의신탁, 즉 3자간 명의신탁도 끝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계약명의신탁입니다. 자, 계약명의신탁은 이런 겁니다. 자, 갑이 을과 만나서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요. 약정을 하고 뭐까지 했냐면 위임까지 했어요. 그래서 명의수탁자인 을이 병 매도인과 만나서 매매 계약을 하고 이전 등기까지 했다면 명의수탁자인 을이 직접 계약을 한다 그래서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물론 갑과 을 간의 약정은 무효인데 매도인이 선이라면 등기는 뭐하게 돼요? 유효하게 되고요. 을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계약 명의신탁이라는 이유로 명의수탁자가 소유권을 취득하려면 매도인 병이 뭐 해야 돼요? 선이어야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은 변함없이 무효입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계약 명의신탁이라는 것은 뭐냐? 명의수탁자가 직접 매매 계약을 하고 이전 등기받은 것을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하고, 만약에 매도인이 선이라면 그 등기는 유효하기 때문에 명의수탁자가 뭘 갖습니까? 소유권을 갖게 되는 거죠.
다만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은 변함없이 무효인 거죠. 그러면 갑이 을에게 소유권 이전해달라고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을이 확정적으로 뭘 갖게 됐냐면 소유권을 갖게 됐으니까요. 다만 위임하면서 지급한 그 대금을 부당이득으로선 반환해달라고 갑이 을에게 청구할 수는 있다라는 것까지 정리하시면 돼요. 이게 계약명의신탁의 원칙입니다. 자, 근데 우리 판례가 경매 경우에 계약명의신탁을 특별하게 취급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갑이 을과 만나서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 명의수탁자인 을이 직접 경매 절차에 참여해서 자기 앞으로 이전 등기를 받은 경우에는 매도인이 약정은 변함없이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은 변함없이 무효지만 매도인이 선이든 악이든 상관없이 등기는 뭐죠? 유효하기 때문에 을은 확정적으로 뭘 갖냐면 소유권을 갖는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경매에 대해서 계약 명의신탁이 이루어지게 되면 매도인인 채무자가 선이든 악이든 묻지 않고 명의수탁자 앞으로 이루어진 등기는 유효하기 때문에 명의수탁자가 확정적으로 뭘 갖습니까? 소유권을 갖게 되는 거죠. 선악 불문합니다. 여기 차이가 있는 거죠. 따라서 갑은 을에게 소유권 자체를 넘겨달라고 이전해달라고 청구할 수는 없지만 대금에 대해서는 부당이득 반환을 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다는 점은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선악 불문하고 소유권을 취득하면 누구예요? 명의수탁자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유효한 명의신탁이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유효한 명의신탁도 출제됩니다. 작년에 유효한 명의신탁이 출제가 됐어요. 자, 일단 갑과 을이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해줬는데 갑과 을이 부부예요. 부부. 세금 포탈 등의 불법한 목적이 없다면 명의신탁 약정도 유효하고 등기도 유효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누구 것이 되느냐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대내적 관계와 대외적 관계를 분리를 합니다. 대내적으로 자기들끼리는 갑에게 소유권이 있다고 봐요. 대외적으로 제3자에게 대해서는 을에게 소유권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대내적 관계와 대외적 관계가 분리가 되는 거죠. 우리 판례에 따른다면, 그죠? 대내적으로는 갑에게 소유권이 있고 대외적으로는 을에게 소유권이 있는 거죠.
따라서 갑은 을과의 명의신탁 약정을 해지한 후에 을에 대해서 이전 등기를 말소해 이전 등기해달라고 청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신이 소유자란 이유로 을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를 청구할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내적으로는 갑에게 소유권이 있는 거니까요. 근데 을이 자기 앞에 등기된 것을 기하로 병한테 팔아먹고 병에게 이전 등기를 해주면 이때 병은 선악 불문하고 소유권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대외적으로는 병에 대해서는 을에게 뭐가 있어요? 소유권이 있으니까요. 따라서 갑은 소유권을 상실하게 되고 결국은 을에 대해서 불법행위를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갑의 입장에서는 을은 자신의 물건을 팔아먹은 사람이니까 을에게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하게 되고요. 병은 선악불문하고 소유권을 갖습니다. 물론 병이 아는 것을 넘어서 적극 가담하게 되면 이제 을과 병 간의 매매계약은 반사회적 법률에서 무효고 등기도 무효니까 병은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없고요. 이때 갑은 을을 대위해서 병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를 청구할 수 있는 거죠. 왜 대위해야 되냐면 대외적으로는 을이 소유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자, 부부간 종중재산 또는 종교단체 재산의 경우에는 세금 포탈 등의 불법한 목적이 없다면 명의신탁 약정은 유효합니다. 따라서 대내적으로는 명의신탁자인 갑에게 소유권이 있고요. 대외적으로는 명의수탁자인 을에게 소유권이 있는 거죠. 따라서 갑은 자신의 소유권을 이유로 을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를 청구하거나 명의신탁 약정의 해지를 원인으로 이전 등기해달라고 청구할 수가 있는데, 을이 자기 앞에 등기된 곳을 기하로 병에게 팔아먹으면 병은 선악불문하고 소유권을 갖고요. 갑은 을에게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을 뿐인 거죠. 물론 병이 아는 것을 넘어서 적극 가담하게 되면 을과 병 간의 매매계약은 반사회적 법률에서 무효가 되기 때문에 병의 소유권은 인정되지 않는다는 것까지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민법 및 민사특별법에 관한 모든 요약 정리 다 끝났고요. 반복하셔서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죠. 여러분들 반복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